난 자동 입국 안 될 것 같은데.
응?
자동 입국 안 될 것 같은데.
왜?
어?
왜?
지난번에 나는 자동 입국 안, 안 될 거야.
없네.
그러게, 그냥 끝이다.
내 나라가 제일 낫지?
그건 예, 예전에 이천, 이천십일 년도에 느꼈었지.
내 나라가 최고다.
그래. 칠 번. 하얀 거 이거 아니지. 완전 더, 하- 더 하얀 거지.
음.
버스를 타러 가야지. 버스를 타러 갑니다. 일산 가는 버스가 여기 쓰나? 삼십, 삼십사 번? 사십삼 번? 저 끝에 있겠죠.
내가 여기까지 가는 거야?
응.